안녕하세요. 놀이구실 황희영입니다. 여러분은 요새 하드디스크 몇 기가짜리 사용하시나요? 오백 기가? 일 테라? 음... 저는 최근에 PC를 맞춰서 오백 기가를 사용하는데요. 아니 글쎄 남동생 녀석이 하루 종일 뭔가를 다운로드하더니 금세 다 차버렸지 뭐예요? 도대체 뭘 다운받았지? 응? 응? 여튼 요즘 영화나 드라마도 고화질 동영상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점점 대용량 하드디스크의 수요가 늘어나는 추세입니다. 특히나 삼 테라라는 어마어마한 용량의 제품도 다양하게 출시되어 소비자 입장에서는 그냥 고르기만 하면 되는 거죠. 그런데 윈도우 엑스피 유저나 출시된 지 약간 지난 구형 메인보드에서는 삼 테라를 전부 못 쓴다는데, 또 삼 테라바이트 하드디스크를 사용하려면 몇 가지 조건이 맞아야 한다는데요. 사실일까요? 놀이구실에서 알아보겠습니다. 일단 윈도우즈 엑스피가 설치된 PC에 삼 테라바이트 하드디스크를 무작정 장착해봅니다. 근데 탐색기에는 나오지 않아요. 아, 파티션을 나눠야겠군요. 그럼 제어판으로 들어가 디스크 관리 도구를 열어보면 짜잔! 어잉? 칠백사십육 기가? 나머지 용량 어디 갔어? 아, 어디 갔어? 삼 테라 하드 맞나요? 나 사기당한 거임? 자, 당황하지 말고 천천히 원인을 찾아볼게요. 윈도우 엑스피는 그동안 시스템 가동 영역을 MBR 포맷이라는 방식으로 사용해 왔습니다. 이 MBR 방식에서는 최대 이 테라바이트까지만 하나의 파티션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용량이 적게 잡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미리 파티션을 나눠놓지 않은 삼 테라바이트 하드디스크는 용량 전체를 인식 못하겠죠? 자, 아까 그 PC에 윈도우 세븐 육십사 비트 버전을 설치했습니다. 와우! 한 번에 인식을 하네요? 어? 그런데 삼 테라바이트 통으로는 안 잡히고 이 테라와 칠백사십육 기가바이트로 나뉘어서 잡힙니다. 이럴 땐 당황하지 마시고 해당 드라이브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지피티 포맷으로 변환하기가 나타납니다. 클릭 한 번으로 지피티로 변신! 와우! 단번에 삼 테라 통으로 잡히네요? 신기하다! 자, 삼 테라 하드를 위한 첫 번째 관문 잘 통과하셨나요? 하지만 저장용이 아닌 부팅용으로 삼 테라 하드를 사용하려면 또 하나의 관문을 넘어야 한다나요? 음.
방금 알아본 지피티 방식으로 부팅용 드라이브를 사용하려면 메인보드에서 지원을 해야 바꿀 수 있답니다. 바로 유이에프아이 지원 유무인데요. 과거 아이비엠 호환 피씨와 같이 길을 걸어온 바이오스는 역시 이 점 이 테라바이트 이상 하드디스크를 인식하지 못해 부팅용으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정녕 삼 테라바이트 신은 엑스피를 버리는 건가요? 그런 건가요? 바로 이때 하늘에서 한 줄기 희망의 빛이. 시게이트, WD, 히타치로 대표되는 하드디스크 제조사나 각종 메인보드 제조사들이 엑스피의 호환성 문제로 삼 테라바이트 하드디스크 사용이 어렵자 각기 따로 소프트웨어를 개발해 사용자들을 도와주고 있습니다. 시게이트는 디스크 위저드, 히타치는 지피티 매니저 등 다양한 소프트웨어로 삼 테라바이트 하드디스크 지원에 나선 거죠. 하지만 이 방법은 근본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 아니기 때문에 부트 영역으로는 사용할 수 없다든지 이 테라와 칠백사십육 기가로 나눠서 써야 하는 불편함이 따릅니다. 역시 에이치베이 카드 같은 하드웨어적인 지원이 보다 더 근본적인 문제 해결법이 아닐까 생각되네요. 여기서 한 가지 궁금한 점! 그럼 삼 테라바이트 하드디스크를 그냥 외장하드로만 사용해도 이런 제약이 따를까요? 궁금, 궁금! 일단 아까 그 엑스피 피씨에 유에스비 이 점 영 외장하드로 삼 테라바이트 하드를 연결해봅니다. 역시나 그냥 연결했을 때와 마찬가지로 칠백사십육 기가바이트로만 인식하네요. 그런데 문제는 윈도우 세븐으로 운영체제를 바꿔도 똑같이 칠백사십육 기가로 인식한다는 점입니다. 유에스비 이 점 영의 한계인가요? 그럼 유에스비 삼 점 영 외장하드는 어떨까요? 와우! 인식이 돼요! 와우! 윈도우 세븐에서는 지피티 파티션으로 바꿨을 때 삼 테라바이트 통으로 사용할 수 있고 부트용으로 사용하지 않고 저장용으로만 사용하면 방법은 많이 있겠네요. 후, 삼 테라바이트 하드디스크 사용해보려다가 머리가 깨지겠어요. 뭐가 이렇게 복잡한 조건이 많죠? 역시 피씨에서는 이 규격이라는 게 정말 중요한가 봐요. 어찌되었든 속 시원하게 삼 테라바이트 하드디스크를 사용하려면 윈도우 세븐 육십사 비트 버전으로 운영체제를 바꾸시고 유이에프아이를 장착한 메인보드로 업그레이드 하셔야겠네요. 이도 저도 모두 하기 싫으면 그냥 제조사에서 배포하는 소프트웨어로 임시 변통. <laughs> 저는 어떻게 쓰냐고요? 성능이 빵빵한 회사 피씨에서 파티션 세 개로 나눈 후 집으로 옮겨 사용한답니다. 놀이교실 삼 테라 하드 인식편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봬요. 안녕! 배꼽 인사.